안녕하세요, 안평입니다.
션이에요.
여러분 이 책 아시나요? 일단 제목을 딱 보고 저희는 이건 우리 얘기다.
우리가 읽어야 한다.
아니다. 왜 안 썼나?
맞아.
이 책은 김하나랑 황선우 작가 두 분이 같이 살게 되면서 어떻게 같이 살게 됐고 어떻게 해서 살고 있는지 그거를 잘 담아놓은 책이고, 두 작가분이 번갈아 가면서 썼어요, 책 글을.
원래 트위터에서 만난 친구셨대요.
트위터에서 만난 것도 신기한데 집을 같이 샀다는 게 되게 신기한 부분이죠, 사실은.
신기하고 부러운 부분이지.
보통은 집을 뭔가를 그렇게 큰 걸 같이 살 때는 혈연이거나 아니면 결혼을 하거나 보통 법적인 관계가 있을 때 사는데 이 두 분은 어쨌든 법적으로는 전혀 관계가 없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한 명이 대출을 해서 다른 분이 같이 이제 그걸 갚아나가면서.
그리고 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한 사람이 혼자 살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어떤 경제적인 환경에도 불구하고 같이 살기로 결심했다는 점이 좀 신기했고, 그래서 이 책이 궁금했어요.
맞아.
그러니까 어떤 계기로 같이 살고 싶어졌는지, 혹은 같이 살면서 부딪히는 지점들은 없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읽게 됐고, 또 저희처럼 같이 사는 다른 여자들은 또 어떤 식으로 생활하고 있는지도 궁금했고, 그래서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좀 보고 싶다는 생각에 읽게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희는 고등학교를 같이 나왔어요, 부산에서. 그러니까 이분들과의 공통점은 저희 둘 다 부산 출신이라는 거, 그리고 지금은 서울에서 같이 살고 있다는 거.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친하게 지금 한 10년?
고등학교 때 야자 시간에 얘가 친한 척 해가지고 친해졌고,
그거 무슨 요약인데 갑자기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거지. <laughs>
고등학교 야자 시간에 친한 척해서 친해졌고, 그래서 그 이후로 친해졌어요.
아님. 고등학교 때 전 친한 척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고 얘한테 말을 걸었는데 얘가 굉장히 <laughs> 아니 말을 한 번 걸었는데 얘가 막 내 다이어리에 편지 써줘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심각하게 저한테 들이대더니 그 다음부터 이제 책 얘기하면서 친해졌어요.
그게 친한 척이죠. <laughs>
에쿠니 가오리, 공지영, 뭐.
이게 바로 두 사람이 왜 각자 이렇게 썼는지 알게 된 포인트다. 다르게 기억하고 있네. 왜 편집하네요. 얘가 갑자기 야자하고 있는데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얘가 와가지고 막 춘남인 다이어리 좀 봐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안평 다이어리 좀 봐도 돼?
천남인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 갑자기 보는 거야, 제 거를 초면에. 해가지고 막 봐라 봐라 이렇게 했는데 막 얘가 막 <laughs> 이렇게 존나 보는 거예요.
근데 봤는데 아주 감성 폭발이더라고요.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저한테 편지 써줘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써줬죠.
막. 왜냐면 그때 전통이었거든요.
다이어리 편지 써주기. 근데 그래서 그날 이제 엄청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그 이후로 이제 주로 야자 째고 같이 교보문고 가고 이런 건전한
저희는 노래방도 안 갔지 않나?
노래방 안 가고 카페 가고 그 물고기 코끼리라는 카페가 있어요, 서면에.
카페 갔다. 물고기 코끼리 서면에 지금은 사라진 물고기 코끼리라는 아주 힙한 카페가 있었어요.
물코 그 팬케이크 파는 카페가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진짜 힙했지.
그 책도 많고 거기 책이 많았어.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책 읽고 그 옆에 교보문고 들렀다 이런 게 저의 어떤 루틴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위에 책 읽는 친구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둘이서 주로 책 얘기하고 작가 얘기하고 그러면서 친해졌죠. 그래서 지금 수부까지 오게 되었는데 <laughs> 아무튼
그걸 알았을까 우리는? <laughs> 왜 10년 후에 유튜브에서 북튜브를 하고 있을 줄은.
아직까지도 책 얘기를 하고 있을지 몰랐죠.
맨날 했지.
맨날 연락을 했어요. 약간 심하게.
통화를 맨날 했어요. 프랑스에 있을 때도.
제가 프랑스 중간에 갔다 오고 미국 갔다 오고 이러는 와중에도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니고 매일매일 진짜 literally 매일매일 연락을 했고, 그래서 되게 친하게 지냈고, 제가 서울 올라올 때마다 이 친구 집에 머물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내다가 제가 아예 서울에 직장을 구하고 정착하게 되면서 그냥 같이 살자 이렇게 되었죠.
하루 종일 뭐 했는지 <laughs> 매일매일 보고. 진짜.
그리고 저는 얘랑 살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이랑 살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결정했고, 그러니까 워낙 오랫동안 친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별로 큰 갈등 없이 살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같이 산 지 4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무리 친했어도 어쨌든 같이 살면은 좀 의외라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했거나 아니면 얘는 안 이럴 것 같았는데 그렇다 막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약간 얘가 엄청 단정이 많은 타입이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나 잔정 넘치지. 지금도 눈물 난다, 니만 보면.
근데 맨날 참아.
<laughs> 마음이 아파가.
맨날 죽도록 참아. 그리고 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좀 나는 얘가 좀 바운더리가 없는 타입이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있는 타입인지 몰랐지. 왜냐면 얘는 속내만 나한테 말하니까. 그러니까
아, 통화할 때는.
통화할 때는 살아가는 건 잘 모르고 실제로 살아가는 거는 얼마나 싸가지 없는지 모르고. <laughs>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슬프고 이런 거 얘기하니까.
자기의 속내만 말하니까 난 내 속내만 들으면은 되게 뭐 얘는 진짜 맨날 맨날 여리고 맨날 슬프고 막 맨날 울고 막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뭐 당당 <laughs> 당당 그 자체.
여리고.
그래서 막 아닌 거예요.
옆방에서도 바운더리.
바운더리가 확실한 사람이더라고. 눈물이 없더라고요.
저도 의외인 점 있어요. 일정을 물어보면 얘가 바빠요. 항상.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이거 하고 나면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되게 시간을 쪼개서 쓰고, 그래서 이렇게 바쁘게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진짜 부지런하다. <laughs> 진짜 안평은 진짜 부지런하구나. 서울에서 되게 자기의 생활을 1분 1초 단위로 막 끊어가지고 사는 애구나. 대단하다.
맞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같이 살아보니까 아, 진짜 많이 자는구나.
야, 피곤해요 요새.
저도 피곤해요. 요새 현대사회에서 안 피곤한 사람 어딨노?
짜증나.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전화하면 원래 막 진짜 피곤하겠다.
음.
막 미나 피곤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만났을 때 막 자 그러면 <laughs> 피곤하면 자야지.
원래 멀리 있으면은 그 다정하잖아, 가족들도. 가족들도 같이 살면은 약간
자, 자. 일찍 자.
원래 멀리 있어야 그래도 그간의 어떤 증오 이런 거 약간 사라지고 하는 거지.
증오요? <laughs>
<laughs> 같이 살면 증오 폭발.
아무튼 좀 살아보니까 좀 그런 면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게 적응이 하는 시간이 필요했지.
근데 여러분은 근데 안 싸우잖아요.
조롱하잖아요.
그렇죠. 안 싸워. 짜증내죠.
짜증내고 조롱하죠. 화를 안 내고 조롱.
어떤 식으로 하나요?
그러니까 뭐 그걸 쌓아놨다가 아, 난 네가 이런 걸 고쳤으면 좋겠고 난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스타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고 정리해서 얘한테 전달하고 그래서 아, 그럼 미안해 이렇게 사과를 받고 이런 그게 너무 그 부산 사람들은 다 어색한 듯.
그게 너무 어색해. 다요? <laughs> 일단 우리 집이랑 얘 집은 그래요.
거의. 안평 뭐 안 지키나 약간 이런 식으로 짜증을 내면 그냥 알아듣고 이제 청소하고 갑자기 <laughs> 엄청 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눈치를 되게 보는 것도 있고 같이 살다 보면 어쨌든 서로의 일정 같은 거에 대해서 엄청 잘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떤 상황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혹은 바쁘구나. 그래서 이런 여력이 없는 상황이구나, 집안일을 챙길. 혹은 제가 그럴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그때는 약간 지랄 덜하는.
이거 아프다 아픈데 감기 몸살이야. 청소를 안 했어. 그러다 갑자기 <laughs> 청소해! 아프든 말든 링거 맞으면 청소해! 링거 끊고 청소해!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봐주는 거지. 그럼
그러면 실질적인 집안일 나누는 거에서도 별로 무리가 없나요?
저희는 주 단위로 나눠요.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을 적어놨어요. 청소를 하든 안 하든 간에 더럽다고 생각하는 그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더럽다 이거에 대해서 합의가 돼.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같이 누군가랑 살려면 어쨌든 그러니까 깔끔하고 더럽고 이런 걸 떠나서 아 이건 더럽다. 지금 이 상황은. 그러니까 그 기준이 똑같아야지. 내가 보기엔 진짜 너무 더러운데 얘가 보기에는 우리 집 너무 깨끗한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약간 싸움이 시작되는 거지.
맞아.
어쨌든 뭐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다거나 되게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있을 때 집에 와서 그냥 혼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늘 왜 기분이 안 좋았는데 막 그런 걸 물어보고 또 답하다 보면 좀 풀어지는 게 있잖아요.
답하면 풀어지지.
우울할 틈 없게 놀리거든요.
난리를 치거든요. 와, 그런다 표정이. 우울하나 우울하나 우울하나.
그래서 다른 짜증으로 우울 덮는 스타일.
사람이 원래 우울하는 건 힘이 없다는 건데 짜증이 나면 힘이 나잖아요. <laughs> 우울이 짜증으로 바뀌는 거지. 나가!
대박 짜증.
<laughs> 나가! 에너지 폭발. 좀 눈치 서로 보니까 너무 안 좋다 싶으면 뭐 먹을 거 주고 먹을래.
맞아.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 여기 막 같이 살아도 서로의 보호자가 될 수 없잖아. 법적인 보호자가 될 수 없으니까. 빨리 그런 생활 동반자법 같은 것이 빨리 통과되어서 여러 가지 형태의 가족을 인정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 생활자,
되게 같이 살 사람을 정하는 거를 되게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것도 그렇고 안평은 까다롭게 보는데 제가 합격한 거죠. 얘는 제가 물어봤어요. 넌 어떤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냐, 같이 살 때. <laughs> 그 얘가 인성?
인성이 좋아야 되고, 일단 범죄 연루 안 돼야 되고, 그리고 말이 통해야 되고, 웃겨야 되고. 이거 힘들어요, 되게.
그러니까요. 제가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통과했는지.
얘도 더 까다로워요.
저는 별로 안 까다로워요. 저는 벌레 잘 잡으면 돼요, 그냥.
아님.
저는 뭐 여자고 남자고 다 상관없어. 벌레 잘 잡으면 돼.
아무튼 서로 좀 까다로운데 성격이 둘 다. 10년간 맞춰온 사람들끼리 사니까 그나마 좀 운이 좋게 잘 맞았던 건데.
그리고 서로가 예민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또 너무 묻어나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묻어나면 괜찮은데.
맞아. 친구랑 다른 것 같아요. 사는 거는 그 묻어남이나 예민함 정도가 비슷해야지 잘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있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살기 좀 힘들 수 있다.
맞아. 여러분 동거는 신중하세요. 그런 동거는.
그런 동거는 되게 신중하게 해야 되고 이렇게 4년 동안 이어지기 쉽지 않다.
진짜. 오히려 그런 동거는 하면은 더 빨리 깨지기가 쉽지 않나? 어떤
그런가요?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안평 어머님! <laughs>
<laughs> 아니거든요. <laughs> 주변 케이스를 보면은 이제 되게 신중해야 된다. 그런 거 결혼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어떤 섹슈얼한 그런 게 있는 사람이랑은 웬만하면 가까이 사세요, 그냥.
맞아. 그러니까 그게 사회적 통념이랑 무관하게 뭐 예를 들면 뭐 순결해야 된다 이런 거랑 전혀 무관하게 그냥 아니 보통 그렇잖아.
미친 순결 뭔데.
너 어디 결혼도 안 한 처자가 같이 사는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 그냥 살면은 너무 많은 걸 보게 되니까 그런 거를 다 이해할 수 있는가 과연.
여러분은 이해하시나요, 서로?
우리는 다르지 좀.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섹슈얼한 게 있는 사람들끼리는 기대하는 게 다르잖아요. 약간 헌신한다 해야 되나? 근데 우리는 서로 헌신하진 않거든요.
저희는 각자 생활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헌신하는 게 아니라 양보를 하긴 하지 가끔은. 양보를 하거나 서로를 뭔가 눈치를 보고 서로 배려를 하긴 하지만 헌신하진 않는데 그 서로 좋아하거나 감정 있는 관계에서는 서로 헌신을 요구하잖아 어느 정도. 그러는 게 힘든 것 같아. 같이 사는데 헌신을 요구하게 되면은 너무 생활에 밀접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헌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아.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각자 생활을 살면서 어떤 부분들을 서로 보면서 양보를 조금씩 하고 배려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해주면 좋은 거지 이게 당연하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진짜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런 섹슈얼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랑 이게 돈 문제가 엮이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쉽지 않죠. 그러니까 만약에 살다가 헤어졌어. 한 6개월 살다가. 그래서 우리 이제 헤어지자 이렇게 했는데 같이 같은 방에 자야 되고.
나가라 할 수 없잖아. 당장 돈이 없는데 어떻게.
그게 당장 하루 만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엮이는 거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런 것도 오케이 될 것인가? 그만큼의 자금이 있는가 등등을 고려해서 사귀어야 되지. 그러니까 살아야 되지. 그게 뭔가 그냥 좋아하니까 뭐 같이 살면 좋지 이렇게 해서 살면은 이제 끝날 때 어떡할 거냐.
우리 같은 이렇게 깔끔한 관계가 좋죠.
우리는 뭐 그럴 일이 없죠. 그래서 좀 참지. 좀 싸워도 살아야지. <laughs> 계약이 남았네 이렇게 살아야지 이게 되고 이게 다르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말한 모든 것들 전제는 우리가 그게 아니라는 거가 깔려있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섹슈얼 텐션이 없다는 게 깔려있어. 그러니까 조언도
없고 없었고 없을 것이라는 게
거의 무인도에 서로 둘만 떨어져도 아무 일도 없을 것이다. 열심히 고기를 잡을 것이다.
전 좋죠. 얘 고기 잡을 거니까.
벌레도 잡아야 되고 얼마나 무인도에 가지 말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네, 찾아올게요.
재밌는 것도 하죠. 여러분 저희 자주 찍고 싶으니까 여러 가지 추천 많이 해주세요. 댓글로. 안녕 안녕.
좋아요도 해주세요. 구독도.
여러분 봄꽃 보러 가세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안녕.